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새벽 당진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이백오십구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는 등 충청권 대기질이 올겨울 들어 최악의 상태를 보였습니다. 대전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평소의 열 배 수치인 최대 이백오 마이크로그램, 세종도 최대 백팔십칠 마이크로그램을 나타내는 등 하루 종일 대기질이 나쁜 상태가 이어져 초미세먼지 경보가 내려졌고, 이와 별도로 중국서 유입된 황사로 충남의 황사 위기경보도 발령됐습니다. 미세먼지 다량 배출 사업장은 조업 시간을 변경하는 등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도 내려졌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은 내일도 고농도 미세먼지가 이어지면서 대기 상태는 나쁨 수준을 유지하겠고, 대전을 제외한 중부 전역에 내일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지겠습니다. 대전과 충남 전역에 걸쳐 미세먼지가 극심한 가운데 지역에서도 유독 심한 곳이 바로 세종입니다. 특히 세종시는 지난 삼 년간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을 기록한 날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곳으로 꼽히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결론은 원인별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무궁화호와 화물열차가 오가는 세종 부강역. 인근엔 컨테이너를 싣는 화물 차량들도 분주하게 다녀 공기가 매캐합니다. 오늘도 세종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매우 나쁨입니다. 평지가 산에 둘러싸인 분지지형이라 대기가 흘러가지 못하고 쉽게 정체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삼 년 사이 세종시는 백오십팔 일 동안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을 기록했는데 충북과 경기에 이어 전국 삼 위입니다. 세종은 도시 면적이 크지 않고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한 인프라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 지역별로 대기오염 요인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부강면엔 매년 대기오염 물질을 팔십 톤 이상 배출하는 일종 사업장이 두 곳, 이십 톤 이상 배출하는 이종 사업장도 다섯 곳이나 집중된 만큼 사업장과의 미세먼지 감축 협약 등이 필요합니다. 세종시 전체의 절반에 가까운 닭 이백이십팔만 마리와 돼지 이만 마리를 키우는 전의면은 가축 분뇨로 인한 미세먼지가 주된 원인으로 친환경 분뇨 처리 시설이 요구됩니다. 과실류와 참깨, 들깨 등의 재배 면적이 천 헥타르가 훌쩍 넘는 연서면과 금남면은 농업 폐기물 불법 소각을 철저히 단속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다양한 대기 배출원이 위치하고 있고 지역 내에서 집중 관리가 필요한 지역 등을 분석해서 대책 수립 시에 참고할 수 있도록.
세종시는 이 같은 정보를 바탕으로 삼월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세부 이행 계획 수립에 나섰습니다. 특히 전체 대기오염 요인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농업으로 인한 암모니아 배출을 줄이는 데 중점을 둔다는 계획입니다.
농업축산 부문에서 가축 분뇨 처리 시설이나 악취 저감 시설 설치를 지원하는 등 암모니아 배출 저감 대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통상 겨울부터 봄이 찾아오는 삼월까지 가장 높아지는 만큼 이번에 마련되는 대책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TJB 조형준입니다.
대전 지역 초등학교 취학 예정자 예비 소집에 참여하지 않은 인원이 대상 학생의 칠 점 칠 퍼센트인 구백육십삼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삼 일과 사 일 백오십이 개 학교에서 예비 소집을 실시한 결과 대상자 만 이천사백사십팔 명 중 만 천사백팔십오 명이 참여해 응소율은 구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지난해 구십일 점 사 퍼센트에 비해 상승했습니다. 시교육청은 구백육십삼 명에 대해 전화 연락과 가정 방문 등을 진행한 뒤 소재나 안전이 파악되지 않는 아동에 대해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오 분쯤 보령시 청라면의 단독주택에서 불이 나 칠십 대 거주자가 얼굴과 손 등에 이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거실에 있는 전기장판에서 불이 시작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선 오늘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쯤 부여군 장안면의 주택에서도 불이 났으며 집주인은 무사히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집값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추가 하락이 지속되면 기존 전세 매물 상당수가 깡통 전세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금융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주택가격지수가 십 퍼센트 이내로 하락할 경우 충청권은 경상권 다음으로 높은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전세 계약이 깡통 전세를 겪을 것으로 전망됐고 지역별로는 충남 십팔 점 오 퍼센트, 대전 십일 점 육 퍼센트, 세종 칠 점 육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가격지수가 십 퍼센트대 하락이 이루어지면 충남의 깡통 전세 확률은 무려 삼십일 점 삼 퍼센트에 달했고 대전 십구 퍼센트, 세종 구 점 사 퍼센트로 커졌습니다. 서산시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국비 십오억 원 등 모두 삼십억 원을 들여 대산읍과 팔봉, 지곡면 등 가로림만 해역 천오백육십 헥타르에 지역 특화 어종인 낙지의 산란 서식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충남의 낙지 생산량은 지난 이천사 년 천칠백여 톤에 달했지만 지금은 당시의 삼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수준으로 서산시는 낙지 산란장 조성 사업이 낙지 자원의 회복과 어촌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레일이 설 연휴 기간 일부 열차 좌석에 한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한 케이티엑스 특가 상품을 십 일부터 판매합니다. 대상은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 역귀성 방면 등 칠백삼십삼 개 열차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의 할인율로 판매하며 넷이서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넷이서 구만 구천 원 상품도 판매 예정입니다.